라우메시랑 루시안 노티 그랩 막아주고 루시안 딜 막아주면은 그나마 좀 교전에서 할만한 정도일 것 같은데. 아, 근데 사일러스가 뺏어갈 공이 좀 많아서 좀 귀찮긴 하겠다. 브라움이 아직 신스킨이 안 나왔네? 내가 봐서 와드 인간폼 평, 쿠거폼 평큐에 털렸다 저거. 사거리 차이가 있어서 좀 하면 아, 다음 주 출시예요? <clears throat> 브라움이 상향을 먹긴 했는데 오케이, 투플래시. 혼자 못 먹는다 아닌가? 람머스 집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람머스 도발 찍어서 jungling은 좀 망하긴 하겠다. <clears throat> 나이스. 아까 풀이 빠졌기 때문에 이런 킬각 보기가 되게 수월하죠. 라인 주도권이 있고 니달리 갱킹도 어떻게 보면 창 한 번만 잘 피하면 되는 거라. 저거 갱 근데 좀 많이 빡세 보이는데 미니언 너무 많아가지고 죽은 거 같다 저거. 다행이네. 역으로 아트킬 각이다 이러면. Good. <coughs> minion이 많을 때 갱 가는 게 저래서 좀 조심해야 돼. 역으로 그런 각이 되게 많이 나와가지고.
CS 못 먹게끔 좀 견제해주고. 근데 먹었네. 결국엔 먹었네. 쳇. 아, 근데 640일 텐데 이거? 640이구나 생각해보니까. 미드도 끝났는데? 전체적으로 게임이 좀 초반에 잘 터진 느낌? 그래서 이게 아까 강가 드래곤 쪽에 와드 박는 그게 초반에 와드 박는 게 되게 진짜 중요해. Invade 안일하게 들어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가지고. 또 대포 웨이브니까 기다렸다가 대포 먹으면 되고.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대포 좀 먹으면서 굴리는 게 스노우볼 진짜 잘 굴러가고, 이 웨이브 웬만해서는 프리징 계속 안 풀어주면은 상대 bottom 듀오 답답해 죽거든요? 지금 답답해 죽었어, 내가 봐선 노틸러스는. <laughs> 노틸 지금 답답해 죽었어 이미. 그래서 안 보이는 거야 이거. 그리고 원거리 5개이기 때문에 이거는 원거리 좀 죽이고 해야겠다. 원거리 좀 죽이고 근거리도 조금 줄인 다음에 대포 먹어주고. 이러면 라인이 계속 크게 쌓이니까 프리징 라인이 계속 형성돼요. 상대 bottom 멘탈 나가. <clears throat> 그럼 라인 비우고 자연스럽게 막 미드 이런 데로 올라가서 욕먹지. 솔랭에서 욕먹어요 이러면. 팀게임에선 파해법이 있는데 솔랭에서는 파해법이 그렇게 있진 않아서 아마 이대로 계속 유지되면은 이 웨이브는 앞으로 한 2분 동안은 프리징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상대 <laughs> bottom은 멘탈 나가는 거야. 루시안이 저기서 심지어 루시안이 받아먹겠다 이렇게 스킬을 써버리면 아예 프리징을 풀 수가 없어. 저렇게 스킬 한번 쓰면 또 웨이브 건드려지니까 악순환의 레퍼토리가 계속 반복됩니다. 결국에 상대 bottom은 말라요. 벌써 두 배 차이 나잖아. 투도란 샀는데, 그러니까 도란검을 많이 사잖아요, 원딜러가. 그러면 라인전에 약간 목숨 걸겠다? 그런 마인드인데, 그거를 안 해주면 상대는 그냥 안 걸려. 말라 비틀어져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아무것도 안 하고 라인만 그냥 계속 프리징만 해도 게임을 이겨요. 근데 상대 bottom은 <clears throat> 라인도 못 먹고 상체도 못 올라가. 왜냐? 올라가면은 그냥 경험치 뺏어 먹는 걸로 되고, 지금 상황에서 우리 상체가 뭐 안 당해준다라는 식으로 게임을 해버리니까 상대봇이 할 게 없어. 그리고 이거 지금 라인 크게 몰려가잖아요. 사실 지금 딱 bottom dive까지 연계하면은 상대 bottom 멘탈 나가서 탈주야. 솔랭은 진짜 그렇게 하면은 답이 없어요. 지금 딱 big wave 쌓았잖아. 이거 dive ping 한번 해주면 좋아. 사일러스가 내려왔네? 단식을 파괴하기 위해서 사일러스를 불렀다. <laughs> 여러분 그냥 라인 한번 주고 집탐 잡읍시다. <clears throat> 이러면 일단 얘는 잡았고, 오케이, 플까지 뺐다. 카사딘 노플. 스턴만 터트리면 일단 좋기는 한데 스턴만 터졌네. Wow, good. 야, 니달리 잡는 식으로. 그러면은 게임은 끝났어요 사실상. 지금 kill 필요한 사람들 kill 다 먹었고 bottom 듀오도 템 잘 떴고, 이러면 그냥 mid 쪽 가서 포탑방패 채굴하면서 이제 슬슬 snowball 굴리면 돼요. 전령 먹고 뭐 굴리고. 브라움 궁이 이번에 패치가 됐잖아요. 패치가 돼서 이게 거리 비례 airborne으로 패치돼가지고 그걸 좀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가까이에서 airborne 맞히는 게 이렇게 크게 좋은 건 아니긴 해. 저거 아깝다. 내려가는 거 너무 대놓고 보여줘가지고 근데 당할 줄은 모르겠네. 애쉬궁 잘 들어가나요? 까비. 근데 킹트록스. 어우, 젠장 뭐냐고. 그 조합 자체가 애쉬 브라움이라 초반에 이렇게 흘러가면 거의 웬만해서 질 수가 없어. 카사딘 들어와도 CC기 맞고 막 허우적허우적 대다가 원콤 날 가능성. 돈이 애매해서 지크를 올리기는 좀 그러려나? 여기서 대포 먹으면은 지크 나오겠는데? 근데 이거를 내가 왜 먼저 갔을까? 김행 가는 거보다 다른 거 가는 게 낫긴 한데 원래 지크 솔라리 구원? build가 제일 좋긴 한데 이런 판은 AP 밸런스가 높은 판에는 웬만하면은 그런 템 build가 좋습니다.
아하, 개꿀. 겨울까마귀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초하 안녕하세요. 억제기 밀기고 집 한번 갔다 와야겠네. 근데 15분인데 서렌 안 치는 거 좀 그래. 오픈했으면서 <laughs> 15분에 서렌 치는 게 이득이지 않나? <laughs> 퉁퉁퉁. GG. 노틸러스는 리포트 해야겠다.